한나라 황제도 가본 적 없는 미지의 왕국들. 서남이에는 어떤 숨겨진 보물과 강력한 부족들이 있었을까요? 한 무제가 평생 이곳을 정복하려 했던 충격적인 이유를 공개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무대 서남이, 현재의 윈난, 쓰촨 일대입니다. 이곳에는 야랑, 전 등 각기 다른 문화를 가진 수많은 부족, 국가들이 독립적으로 존재했습니다. 한 무제는 이곳을 통해 인도, 중앙아시아와 연결하려는 거대한 야심을 품었습니다. 험준한 산맥을 뚫고 길을 만들려 했지만 혹독한 환경과 강력한 현지 부족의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특히 야랑국의 왕은 한나라 사신에게 한이 큰가, 야랑이 큰가? 라고 물을 정도로 오만했습니다. 이들은 한나라의 위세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독자적인 문화와 힘을 지켰습니다. 서남이는 결국 한 무제의 집요한 정복전쟁에 굴복하며 역사 속으로 편입되었습니다. 미지의 땅에 숨겨진 비밀. 당신도 이 고대의 탐험과 정복사를 구독하고 확인하세요.